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기도비 선생입니다. 오늘부터 총출동한 몬스터 출동 다, 다들 모였죠? 오늘 몬스터스쿨 만 건물, 어이구, 어? 응? 없네. 찾아가자. 자, 그럼 크리퍼랑 같이, 으아, 아 뜨거. 그럼 슬라임이랑 같이, 오케이. 너희들 그래. 그럼 좀블로 찾아. 어, 이쪽으로 가자. 자, 여기로 가면 어떡해? 난 수영할 수 있어. 어이구, 시원해. 나도 수영해볼까? 아들! 거기 위험하다고. <laughs> 아, 내가 다리를 써줄게. 오케이, thank you. 너 뭐야? 내가 줄게. 아, 에메랄드다. 이거 캐고, 이거 다 캐고. 음, 우리, 어? 내 거. 어디, 어? 에메랄드가 어디지? 크리퍼. 아! 여기 없네. 누가 해? 대장님. 오케이. 야, 다이아다! 먹고. 일단 이렇게 긁 놓고. 좋았어. 네, 어? 이쪽은 뭐지? 응? 안녕. 어디 보자. 어? 어, 어, 내 말 내놔. 왜 그래? 내 말 뜨거. 가져가. 싫어. 알았어. Thank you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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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지? <laughs> 크리퍼 너 이 녀석. <laughs> 자, 너희들. 자, 너희들 좀블레를 찾아. 여긴 내가 빗나갔네. 내가 캐줄게. 얘들아, 자기는? 아이, 그게 아니야. 어? 난 이쪽으로 갈게. 그다음 난 이쪽으로. 응. 일단 따라와. 오케이. 어디? 아이고, 어, 아, 내가 키가 커서 그래. 어, 뭐야? 음, 난 이쪽으로 할게. 그래. 응, 응. 어? Redstone. 처음 보지 않는데. 짜, 아우. 아유, 영감을 받으면 어떻게 점프하지 마. 예. 아니, 어? 다이아. 야, 거기서. 내 거야. 내놔. 이 녀석이. 야. 아휴. 어, 없네. 어이. 다 타버렸네. 여기 나오자. 찾았다. 너 걱정이잖아. 죄송해요. 자, 다들 가물캔 너도. 이런 시간이 다 끝네. 자, 다들 따라와. 여기도 어. 지기대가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